아마 우스개로 지어낸 것이겠지만 제가 옛날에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떤 조폭 두목이 무슨 병에 걸렸는데 찾아가는 의사마다 치료가 불가능하다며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그런데 마침내 한 용한 의사를 만나게 되어 기적적으로 그 병이 완치가 되었습니다. 너무나 고마웠던 조폭 두목은 의사에게 몇 번이고 머리를 조아려 사례하면서 제가 달리 이 은혜를 갚을 길이 없지만 혹시 앞으로 이 동네에서 선생님을 힘들게 하거나 괴롭게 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저 제 이름 석자만 대십시오. 그럼 아무도 못 건드릴 것입니다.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짐작할 수 있듯이 그 이름은 바로 그 조폭이 직접 간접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영향력 내지는 힘과 직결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그런 조폭의 경우는 어디까지나 불법적인 폭력에 근거한 것이지만 실제로 세상에는 한 사람의 이름 뒤에 여러 가지 형태의 능력이나 권력이 따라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곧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인데 오늘 본문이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폭발적으로 성장한 이유를 두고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본문은 바로 그 많은 이적들 중에 대표적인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으로서 출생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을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고쳐준 유명한 사건입니다. 하지만 그 앉은뱅이는 단지 불구의 몸만 치유받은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 자신의 마음까지 변화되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온 백성이 심히 놀랄 수밖에 없었던 그 신기한 능력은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이 시간 저는 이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사람의 심령과 생활 속에 어떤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지를 세 가지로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첫째로 종교를 통해 자기 소원 성취만 추구하던 사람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켜줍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이라고 했습니다.
유대인 시간으로 제구 시란 오늘날로 오후 세 시에 해당됩니다. 매일 이 시각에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정기적으로 오후 제사를 드리는데 이 시간은 또한 일반 백성들이 기도드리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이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고 했는데 어쩌면 베드로와 요한이 그 시간에 성도들이 모이는 정기 기도회를 인도하기 위해 성전으로 들어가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막 들어가려 할 때 그 성전 문 앞에 나면서 못 걷게 된 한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 나면서라는 말이 강조되어 있는 것은 그의 신체 장애가 어떤 일반적인 치료를 통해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이었다는 사실과 또한 베드로와 요한의 신유 기적이 멀쩡한 사람을 가지고 무슨 쇼를 벌인 사기 행각이 결코 아니었음을 명백히 밝혀두는 말이기도 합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소위 신유 집회라는 것이 다 주최 측에서 미리 고용한 가짜 병자들과 각본을 짜고 행해지고 있는 사기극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몰래 카메라로 찍어서 전국 텔레비전에 방영하는 고발 프로를 본 적이 있는데 저 자신 역시 나 부끄러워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앉은뱅이의 경우는 그가 출생 때부터 지금까지 불구라는 사실이 성전을 출입하는 모든 백성에게 이미 다 알려져 있었고 그날도 역시 사람들이 메고 와서 그를 성문에 앉혀두었으니 그런 쇼를 하려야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가 날마다 앉아있던 곳은 미문, 즉 아름다운 문이라는 이름을 가진 장소였습니다. 이것은 성전 내의 이방인의 뜰에서 여인의 뜰로 들어가는 문이었는데 청동으로 만들어졌으며 미술 시간에 나오는 저 유명한 고린도 양식을 따라 아름답게 조각된 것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라는 사람은 이 문을 가리켜 은으로 입히고 금으로 박은 문들보다도 훨씬 더 가치가 높은 뛰어난 작품이었다고 평하고 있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 앉은뱅이가 바로 그 미문에 앉아 있었던 이유는 그것이 그처럼 보기 아름다워서가 아니었습니다. 이 문은 예루살렘의 중심 시가지 방향으로 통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연히 통행하는 사람들의 발길이 가장 잦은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밝히고 있는 대로 그 문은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이른바 명당이었던 것입니다. 그 앉은뱅이는 세속 역사가까지 칭송할 정도로 성전의 아름다운 문 앞에 매일 앉아 있었습니다. 바로 지척에서 날마다 하나님께 제사가 드려지고 있었고 레위인 찬양대의 찬송소리가 들렸으며 성도들의 기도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 좋은 장소를 오직 구걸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성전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자기에게 적선해 줄 사람들을 많이 모아주는 목적에만 유용했습니다. 성전을 바로 곁에 두고도 그 앉은뱅이는 자신을 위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보다는 그저 동전 몇 푼 더 얻고자 동냥질하는 가장 낮고 천한 인생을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종교 생활이라는 것을 이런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개인적 소원 성취, 이것이야말로 대부분의 종교인이라는 자들이 종교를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이유입니다. 또 그 소원이란 것 자체도 실상 지극히 저질적인 것들 뿐입니다. 오로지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고 물 한 그릇 떠놓고 고목나무나 큰 바위 앞에 손 비비고 머리를 조아리는 것이 나라와 민족을 막론하고 가장 일반적인 종교의 모습입니다. 경제적으로 좀 넉넉한 이들은 그저 골치 아픈 인생에서 벗어나게 해줄 약간의 심리적 안정을 찾겠다고 절에 다녀오는가 하면, 혹은 각박한 현대사회에 끌려다니지 않고 뭔가 정신적으로 고상하고 차원 높은 삶을 추구하겠다고 성당을 다니고 있습니다. 심지어 기독교라는 간판을 내걸고 있으면서도 실제적으로는 각 시대마다 오로지 사람이 필요로 하는 바를 따라서 해방신학이니 민중신학이니 하며 복음 자체를 근본적으로 변질시켜버리는 신학자나 목사들 또한 수두룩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일들은 적어도 신을 대한다는 사람으로서는 정말이지 너무나 유치한 수준에서 놀고 있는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은 그처럼 오로지 개인의 욕구 충족을 위해 종교 생활을 하려는 자들의 인생을 근본적으로 바꾸어 줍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은 그런 기복적 종교와는 아예 차원이 다른 신앙생활로 이끌어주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그것을 영접하고 믿는 자로 하여금 그저 금세에서의 소원 성취 정도가 아니라 다른 종교에서는 결코 찾아볼 수 없고 충족시켜 줄 수도 없는 너무나 귀하고 고상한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해주는 참으로 놀라운 능력이 있음을 꼭 깨닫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둘째로 사망의 저주 아래 있던 죄인에게 절실히 필요한 구원을 얻게 해줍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라고 기록했습니다.
그 앉은뱅이가 구걸하는 소리를 듣는 순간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 함께 그를 주목하여 바라보면서 그를 향해 우리를 보라고 했습니다. 아마 앉은뱅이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걸할 때 그들의 얼굴을 쳐다보지도 않고 있었던 것이 틀림없습니다. 왜냐하면 대다수의 사람들로부터 적선을 거부당하는 것은 그에게 있어서 일상의 다반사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까닭에 그 두 사람의 옷자락을 붙잡고 간절히 구걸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아예 눈조차 마주치지 않고 그저 기계적으로 손만 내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베드로와 요한이 자기네를 바라보려고 하자 그 앉은뱅이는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그들을 바라보았다고 했습니다. 항상 거절당하는 일에만 익숙했던 그의 마음이 이번에는 정말 무언가를 얻을 수 있겠다는 기대감으로 갑자기 흥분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앉은뱅이에게 베드로가 던진 첫 마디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그 앉은뱅이의 설레던 마음은 한순간 풀썩 무너지고 말았겠지만 사실은 훨씬 더 좋은 것이 바로 그 뒤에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곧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는 전혀 뜻밖의 놀라운 선물이었습니다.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로 라는 뜻입니다. 즉 사도 베드로는 자기 개인의 무슨 특별한 능력으로 이런 일을 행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에 전적으로 의존해서 그를 일으켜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중에 병자들을 고치는 기적을 많이 베풀으신 것은 오로지 당신의 복음이 참되다는 사실을 입증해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초대교회 시절에 이제 막 전파되기 시작한 복음을 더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더 확실히 믿게 하기 위해서 그 예수님의 능력이 사도들을 통해서 나타났던 것입니다. 실제로 신약에서만 해도 사복음서로부터 시작해서 사도행전을 거쳐 서신서로 갈수록, 즉 사도 시대로부터 교부 시대 초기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신유의 기적이 일어나는 빈도가 현저히 줄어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디모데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는 당부까지 하고 있습니다. 초기 전도 여행 때 숱한 병자들을 고쳐줬던 사도 바울이었지만 그의 사역 후반기에 와서는 자기가 그토록 아꼈던 후배 목회자 디모데의 자주 나는 병을 위해서조차 그런 신유의 능력을 써주지 않고 그 대신에 일반적인 의료요법을 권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특별 신유 은사의 능력은 바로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오직 사도들에게만 주어진 것이며 동시에 오직 복음 전파 초창기에만 발휘되었음이 분명합니다. 비록 말은 사도 베드로 입에서 나왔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가지고 있는 권능이 앉은뱅이에게 임했을 때 그에게 진짜로 필요한 것이 단번에 해결되는 역사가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곧 일어나 걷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그것은 앉은뱅이 자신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본인은 스스로 요청하거나 기도하지도 못했던 것이지만 실상 그에게 가장 절실히 가장 시급하게 필요했던 것은 바로 일어나 걷는 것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 고질적인 문제를 단숨에 해결해 주었던 것입니다. 사도들의 복음 전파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주어지기 전에 사람들은 그 앉은뱅이와 똑같이 그저 동전 몇 푼이 자기 인생에 가장 급한 것이라고만 알고 있습니다. 디베랴 언덕에 모인 수많은 무리처럼 오늘날도 예수님을 임금으로 모시면 공짜 떡을 매일 배급받으며 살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모이던 순례자 유대인들의 절대다수가 어찌하든지 이스라엘이 로마 제국으로부터 해방되어 독립만 쟁취할 수 있으면 자동적으로 지상의 유토피아를 이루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했던 것처럼 지금도 기독교를 통해 모든 사람이 평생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복지국가를 건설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목소리가 여전히 높은 것입니다. 나면서부터 죄인이고 평생 매일 죄인으로 살면서도 사람들은 그 자신의 죄야말로 바로 반드시 고침받아야 할 제일 급히 해결해야 할 최악의 당면 문제인 것을 전혀 자각하지 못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앉은뱅이라는 불구는 결코 고쳐질 수 없는 병이라고 자포자기하면서 평생 그 상태를 어쩔 수 없는 운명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처럼 사람은 자신의 죽음이라는 것을 피할 도리가 없다고 단정해버리는 가운데 애당초 왜 그렇게 되었는지 혹 그 죽음을 벗어날 길은 없는지에 대해서는 아예 생각조차 하지 않고 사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선포됨으로써 비로소 사람은 자신의 인생의 가장 고질적이고 중한 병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이름 믿지 않는 인생은 바로 자신의 죄 때문에 사망의 저주 아래 처하게 된 것을 비로소 자각하게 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듣게 될 때 우리는 오직 예수 이름만이 죄인으로 하여금 구원을 받게 해주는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죄사함과 구원을 값없이 베풀어주는 너무나 귀중하고 고마운 이름인 것을 확실히 믿고 고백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끝으로 신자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의 본분을 따라 살도록 인도해 줍니다. 칠 절 이하 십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선포하면서 그 앉은뱅이의 손을 잡아 일으켜 주었을 때 그의 몸에는 실로 평생 처음 느껴보는 변화가 차례로 일어났습니다. 우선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앉은 자리에서 벌떡 뛰어 서게 되었습니다. 설 뿐 아니라 한 발 한 발 움직이며 앞으로 걷게 되었습니다. 그럴 정도가 아니라 아예 뛰기까지도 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생전 처음으로 체험하게 된 그 거동의 자유를 그 앉은뱅이가 어디에다 제일 먼저 사용했습니까? 웬만한 사람이라면 무엇보다 먼저 집으로 달려가서 가족들을 만나려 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동안 가고 싶어도 제 발로 가지 못했던 예루살렘 부근의 명승지를 구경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앉은뱅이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일어서서 뛰기까지 할 수 있게 된 그는 즉시 그들과 함께, 즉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움직이게 된 자신의 두 발로 제일 먼저 성전부터, 지책이 있었지만 그동안 한 번도 들어갈 수 없었던 그곳부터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그 앉은뱅이 입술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슨 찬송가를 불렀다는 뜻이라기보다는 자신의 병난 것을 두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렸다는 의미입니다. 그 찬송하는 목소리가 어땠겠습니까? 결코 조용한 소리는 아니었을 것임이 분명합니다. 복음성가에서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라는 힘찬 가사와 곡조에서 느낄 수 있듯이 그는 정말 큰 소리로 외치며 하나님을 온 힘을 다해 기쁘게 감사 찬송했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본문에 보면 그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에게 감사했다는 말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물론 나중에 뭐 개인적으로 감사했을지도 모를 일이지만 적어도 그 시간 그 자리에서는 하지 않았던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건을 현장에서 목격하고 있던 군중들도 오직 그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소리만 계속 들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물론 그것이 아무 문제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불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무례한 일이고 배은망덕한 사람처럼 보이겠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를 일으켜준 사도들에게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걷게 된 앉은뱅이에 있어서는 모든 감사와 영광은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돌리는 것이 지극히 당연했기 때문입니다. 평생 하나님 앞에서 구걸만 하고 하나님 이름을 찬송할 줄 모르는 입을 가진 사람 얼마나 불쌍합니까? 자기 인생살이에 대한 불만을 토할 때는 목소리가 절로 높아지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소리는 아예 입 밖으로 나오기도 어려운 정말 답답한 입을 가진 사람이란 실상 앉은뱅이보다 훨씬 더한 영적 불구자가 아니겠습니까? 무슨 전도회나 제직회 석상에서 발언할 때는 자기가 제일 열심히 하는 사람인 것처럼 열변을 토하면서도 그 인격 의식성소에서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송축하는 말은 전혀 나올 줄 모르는 영적 벙어리들이 이 지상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불신자들이야 그런 입 가진 것이 당연한 일이지만 신자라는 사람들이 그런 불구의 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말도 되지 않을 일인 것입니다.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자기 심령 속에 확실히 영접하게 된 사람이라면 결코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가 주는 기쁨, 그리스도의 구원 능력이 베풀어지는 기적을 분명히 체험한 신자 입은 절대로 그렇게 잠잠하게 닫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라고, 그런 성도 입에서는 이런 뜨거운 찬양이 터져 나오지 않으려 해야 안 나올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유엔 총회에 가면 제삼 세계 등 후진국가의 대표일수록 발언할 때 언성을 높이고 심지어 악을 쓰기까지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경제, 문화, 재능 등 다른 대부분의 분야에서는 이미 세계 최상위 수준에 도달하고 있지만 가장 질서 있는 토론에 의해 진행되어야 할 국회에서 여전히 고성과 욕설이 난무하고 얼마든지 정론을, 정론을 펼칠 수 있는 언론의 자유가 보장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길거리에서 목소리 크게 내는 놈이 이긴다는 식으로 여론이 형성되는 것을 보면 정치만큼은 여전히 조선시대 사색당파 수준에서 단 한 걸음도 진보하지 못하고 있음이 틀림없습니다. 불만이 있을 때 울음소리를 내거나 고통을 느낄 때 비명을 지르는 것은 동물도 똑같이 할 줄 아는 수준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적어도 기독 신자 입에서는 그런 불만의 울부짖음이나 악에 바친 저주가 나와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애당초 하나님께서 사람을 당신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특별히 창조하신 목적이 곧 다른 동물들과는 달리 그 입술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양할 줄 아는 지극히 고상한 신전 인격자로 살게 해 주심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는 구걸밖에 못하던 입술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됨으로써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정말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정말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을 비로소 찾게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이 이전에 탄식과 원망으로만 가득 차 있던 인생으로 하여금 여호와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인생의 본분을 따라 살게 해주는 위대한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몸소 체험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중세 교회사에 이런 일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유명한 천주교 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가 당시 교황이었던 이노센트 이 세를 방문했었습니다. 그때 이노센트 이 세는 로마 카톨릭 교회에 들어온 막대한 양의 헌금을 막 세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마침 들어온 토마스 아퀴나스를 보고 교황은 의기양양하게 말하기를, 이것 좀 보게 토마스, 이제 교회는 더 이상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라고 말할 수는 없게 되었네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토마스 아퀴나스는 정말 그렇군요 교황님 이라고 일단 맞장구 치면서 한마디 덧붙이기를, 하지만 이제 교회는 일어나 걸으라 하고도 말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려 라고 했습니다. 은과 금은 엄청나게 많이 소유하게 되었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잃어버린 천주교는 이미 그 어떤 영혼도 살릴 수 없는 무력한 종교로 전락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교회는 어떤 재산을 축적하는 영리단체가 아니라 사람의 영혼 구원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구령단체입니다.
나사렛이라는 명칭은 사람들이 하찮게 여기던 지명이며 무시당하던 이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나사렛 예수는 곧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자의 이름이며 그리스도는 기름 부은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의 권위가 있는 이름입니다. 바로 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야말로 사도들이 내게 있는 이것이라고 증거했듯이 오늘도 신실한 기독신자와 참된 기독교회가 반드시 소유하고 활용해야 할 최대 최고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 나사렛 예수 이름만이 자기 욕심 성취를 위해 종교생활이라고 하고 있는 영적 거린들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이 모든 사람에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급한 죄 용서와 영혼 구원의 문제를 즉시 해결해주는 위대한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만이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신전인격자의 삶으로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이 귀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먼저 자신부터 믿어 구원의 확신을 얻고 또한 이 구세주 이름을 이웃과 조국과 온 세계에 소리 높여 전파함으로써 날 때부터 장망성에 주저앉아만 있는 죄인들을 벌떡 일으켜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뛰어들어오게 하는 큰 전도의 능력까지 꼭 체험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